사람.
예, 얼마나 노래 좋습니까?
노래 좀 드셔야 돼요. 유튜브로, TV로요.
노래 좋은데 노래를 틀지 마라 하고.
아, 난 이거 가지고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처음에 뭐 아무도 몰랐잖아, 선생님.
그렇죠, 예.
이제요. 노래 들으니까 아, 마음이 진짜 편하더라고요. 내가 그거 뭐 내가 이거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맞아요, 맞아요.
칭찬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어.
내가 뭐 비행기 태우려고 하는 게 아니고 선생님.
하하하하, 예, 예, 예.
저 있는데요. 분위기가요. 내가 막 노래 틀면요.
그렇지요.
꽃도 심어놨잖아요.
예.
꽃도 좀 있고, 이것도 있고, 막 분위기 바로 심었잖아요.
예. 아, 꽃 언제 심었노? 아래.
예.
나 어제 못 봤는데.
그날 황교안이 오는 날에, 황교안 오는 날에 심었다니까. 아줌마도 앉아가지고.
아, 못 봤는데.
안 봤지요? 꽃 심어놨잖아요.
아.
미리 진작에 심어놨으면은, 근데 공사하기 때문에 꽃을 빨리 못 심는다고요. 공사 끝나야 꽃이. 해놓고 공사 삐대보면 안 되잖아요. 다 끝나고 오늘 꽃을 심었고. 내 집에 가야 돼요. 외상 갚아주러 가야 돼요.
아하하, 무슨 회사인가?
칠성시장에, 그 가게 문 닫기 전에 1시 반인데 이거 버스 타면 버스 타고 갔거든요. 커피버스 타고 갔거든요.
이 칠성시장에 5시나 돼야, 진짜.
4시, 아니 4시까지, 4시에 신랑이, 아줌마가 장사하시는데, 신랑 보고 일찍 퇴근할 때는 신랑 오라 해가지고.
아. 아. 자, 안녕하세요. 오늘 그 양쪽 방향으로 유튜브 한번 틀어봤습니다. 예. 잘 잡아주이소.
예, 양쪽 방향으로.
예, 양쪽, 한 개는 일로, 한 개는 절로.
예. 그렇게 해서 앞으로, 왜냐하면 답답하더라고. 선생님 안 나오니까요.
선생님, 요 좀 기다리고 있어. 기다리고 있으세요.
아, 5분만 기다릴게요.
네, 이것 좀 달고 올게.
이거 비 맞아도 괜찮아요?
안 돼요. 비 마요, 뭐, 예, 우산 있잖아. 자.
아, 난 괜찮아. 이거 괜찮아.
아니, 이거 좀 틀어라. 우산 쉬어라고. 우산 좀 쉬어라고. 비 마요, 뭐.
비 많이 오면은, 아, 지금 안 온다.
마요? 조금씩 옵니다.
지금 안 쉬어도 되죠?
예, 비 안 오면 안 쉬었대. 자, 국민의힘 화이팅!
기호 2번 윤석열.
윤석열 나 안 찍었다. 나는 찍을 놈이 없어 투표 안 했다.
행복을 주는 사람.
털어놓을까?
가세연 빠들, 윤두리 빠들, 개잡놈의 새끼들아. 여제 씨발 것들 박근혜 팔이 한 찌기뿐다.
아저씨, 조금 좀 쓰지 마이소. 뭐, 이 자리에서.
못하고 못하고.
예? 아니, 혼자 하셔도 듣기 좀.
아, 너무 벌거지가 좀 있어갖고.
우리가 듣기가 좀 그렇습니다.
맞아.
욕을 하는데 듣기 좋을 사람이.
아이고, 경찰관님 정확합니다. 예, 짱입니다.
아니, 우리 있을 때는 뭐 그렇게 안 하셔도 되잖아.
아, 어떤 미친 사람이 있어갖고.
그래, 뭐 그건 그거고 우리 있을 때는 욕 안 하셔도.
가만히 있어 보이소. 가만히 있어 보이소. 가만히 있어 보이소.
욕만 좀 자제좀 해주세요.
저 욕이 아닙니다.
차는 일 안 세워놓으셨네.
예?
차는 일 없네, 안 보이네.
누구 차?
3, 3.
아, 저위에. 차 좀 된다고 6,000원 주고 차 하나씩 주고
8,000원, 6,000원이네요.
드세요.
333이에요.
예, 333에. 저 위에까지 가기 너무 멀어갖고.
그럼 주차비가 3,000원 되네. 차값, 커피값 4,000원, 주차비 3,000원.
커피 아니고 홍삼 티다. 그 복숭아 티다.
6,000원이요.
예.
6,000원 같은 거.
저 비 오는 거 좀 보고 계세요.
아, 시끄러 죽겠네. 경찰! 아, 씨. 사진이 조용히 되지, 씨발, 동네방네. 동네방네 시끄럽게 하지 말고 좀 끄라고!
국민 여러분, 박근혜 인사드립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믿음과 신뢰로 저를 최대 볼륨입니다.
자, 경찰관님, 나무 방송을 끕니다. 나무 방송을 끕니다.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이제는 박근혜가 여러분을 지켜드리겠습니다.
나무 거 손대지 말라니까. 나무 거 왜 손대요, 나무 거.
끄라고!
국민 여러분의
왜 시끄럽게 하냐, 대통령 사저에서!
행복입니다.
자,
좀, 이거 끄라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저 박근혜는 조국 대한민국과
끄라고! 왜 시끄럽게 하고 있냐고!
네가 뭔데
너 씨발, 니가 뭔데 끄라, 야!
최선을 다해 뛰겠습니다.
니 뭔데, 니 뭔데!
우리 국민 모두가 꿈을 가질 수
나 이거 방송
방송 씨발, 그 동네방네 시끄럽게 하는데!
있도록 여러분의 마음속에 꿈을 심는
끄라고!
네가 더 시끄럽다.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니가 시끄럽게 가시나야!
그 길에 국민
가시나라. 네가 더 시끄럽다.
가시라!
여러분께서 함께해 주십시오.
안 가! 끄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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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동네방네 시끄럽게 하는데, 씨.
아니 아저씨, 자, 저 남자가,
끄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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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네방네 국민들 생각 안 합니까?
자, 저것들이 욕합니다.
끌었어요, 빨리!
저것들이 내 유튜브 앰프를
끄세요!
어머니,
끄고 난립니다.
아, 저 맨날 하는데 동네 시끄럽게 하는데 왜 안 끄고 저기 계십니까?
싸움 만들지 마시고 소리를 낮춰주세요, 그러면.
근데 소리 안 시끄러워요. 30 데시벨.
시끄럽다고 하니까.
아니, 그거는 저거 막 시끄러우면 절로 가면 되잖아. 나는 정당한 집회 신청 내놓고 가잖아요. 왜 이래요?
시끄러워 죽겠네.
뭐가 뭐 어떻게 됐는데? 예? 뭐 어떻게 됐어요?
그냥 음악 트니까 와 욕하고 있었지. 음악 끄라 하면서 이 앰프를 막 끄고 막 흔들고 이래요.
자, 그러니까
자, 예, 예, 우리가
지랄이야.
아니 방송을 뭐 혼자 하냐고.
혼자 한다.
에,
와.
에.
와, 니가 왜?
하지 마. 왜 카노?
니가 왜 가시나라?
왜?
야!
왜?
네가 뭔데 지랄이야?
니는 뭔데 지랄이야?
야!
왜?
네가 뭔데?
니가 뭔데?
네가 뭔데 지랄이야?
하지 말고.
니가 뭔데 나를 갖다 시비하노?
네가 언제 박근혜 지켰다고
왜 이렇게
니가
지랄이야?
하는데?
뭔데?
뭔데 시크야? 네가 뭔데? 네가 저거 뭐 했다고 지랄이야?
나는 행기 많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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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네 행거 뭐 했어 가시나야?
많다. 가시나라.
쌍마 조지폴레.
그래 해봐라.
동네 방에 시끄럽게 만들 가시나잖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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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래가 뭐, 걱정하는 거 없다. 잠깐 들어봐요. 잠깐 들어봐.
아니 방송하는 걸 뭐라는 게 아니고 시끄럽다고 소리라고.
잠깐 들어봐요. 자, 전부 다.
아니 여기 방송 찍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개인 방송들이.
자, 이자들만 여기 없으면요, 방송 이거 왜 틀어 음악 틀어 하는 사람, 이분은 음악이 좋아서 여기 왔다 하잖아요.
아, 그, 목소리,
내 유튜브 방송 보고 음악이 좋아서 여기까지 왔다 하면서 지금 일하고 있잖아요.
어. 근데,
자, 경찰관님 알아서 내가 112 신고해 줄게요.
뭘,
112 신고해서 예, 저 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걸 하세요. 하시면 되는데.
예, 그렇게 알겠습니다. 선생님이 정보과 물어보세요. 난 집회 신청을 다 해놔놓고 이걸 하는 거고, 저는 음악을 튼다 이야기를 했고, 집회 그게 다 써놨습니다.
어, 어. 뭐, 혼자 하시는데, 뭐, 집회신고는.
아닙니다. 우리 10명 신청해놨어요, 내가.
아, 있어요?
예. 그러니까 나를 막으려 하지 말고 저 사람, 자, 선생님, 저 사람들이 잘못하고 있습니다.
예. 막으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 지금.
예.
막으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자, 지금 어떤 이야기가 오고 가나 하면요, 내가 여기 집회 신청을 내놔놓으니까 나를 쫓아내기 위해서 이 동네 주민을 깽가리를 치고 이어서 방해해라 하면서 깽가리를 줍니다. 자, 저 위에서 우리 동지들이요, 다 보고 사진 다 찍어놓고 영상 다 찍어놨습니다.
아니 선생님, 근데 지금 앰프를 계속 크게 틀어놓으니까는 저분들도 이제 그 열받아갖고 맞불로 가는 거지
잠깐만.
아니, 선생님
않습니까? 112 신고를 하든 그거는 선생님 자유인데요. 그래서 경비작전계입니다.
누구세요? 아, 그래요.
달성경찰서.
그러면 그 달성경찰서 경비계에서 나왔습니까?
신고한 건 알고 있습니다, 저희도.
예,
근데 서로 좀 편히 봐가면서 평화롭게 하면 될 거를 왜 이렇게 자꾸 일을 키우려 하세요?
아니, 내 평화롭게 하는데 저 사람들이 건드리잖아요.
아니, 똑같잖아, 지금.
저분들은 앰프를 안 하잖아요, 지금.
<laughs> 지금.
그런데요, 나는요, F 한다고 신청을 내놨잖아요.
신청한 거는 아는데.
자, 그러면 내한테 더 이상 이야기하지 마세요. 이야기하지 마. 내가 오늘도 정보과에 그 팀장님하고 다 통화하고 왔어요. 다 통화하고 왔어요. 왔는데, 자, 그래가 깽가리도 주고요. 요 집에요, 배를 눌리고요. 내가 문재인바 촛불 집회하는 여자다. 시발년 개같은 년이다. 요 앰프 틀면 신고해라.
영상도 있어요. 예. 이런 식으로 요 동네에서 이간질 시키고요. 여기 술 먹고 돌아다니는 남자 한 사람이 있어요.
뭐, 이래서 뭐 해먹겠나. 참, 여대로, 저는 저대로 이렇게 하면 뭐 답이 나옵니까?
여기 동네에 술 먹고 돌아다니는 아저씨가 있어요.
아이고,
그 아저씨를 저 위에 불러놔놓고 술 먹이 놔놓고 내한테 가서 욕해라 그래요. 그 아저씨하고 처음에 여기 왔을 때는요, 내하고 굉장히 친했어요.
아이고, 이 동네 참 머리 아프네.
요 땅이 그 아저씨 집일 거래요. 예. 앵벌이는 누구가 앵벌이잖아. 후원계좌 떡 올려놔놓고,
야, 얘나 저나 뭐 똑같네.
니 단디하자, 단디하다가 니, 그래, 니 욕제 이제, 그래, 알았다. 해줄게, 내가. 자, 저자들은요, 서울구치소부터 욕을 하고 저를 폭행을 했던 사람들입니다. 그, 내한테 이야기하지만 나는 정상적으로 하잖아.
근데 하나만 부탁 좀 합시다. 하나만 부탁 좀 합시다. 우리도 좀,
뭐를 부탁해요? 저 사람들한테 가서 이야기하세요.
아니, 똑같이 이야기하지.
저 사람들. 자, 내일요, 이 사람들요, 마이크 잡고 음악 틀고 하면 내가 가만히 있습니다.
똑같이. 내일은 모르겠고, 내일은 모르겠고.
아, 그러니까 내 건드리지 마세요.
내일은 모르겠고.
자, 내 건드리지 마세요. 내 건드리면 가만히 있습니다.
누가 뭘 건드려요? 안 건드리잖아. 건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이 음악이 뭐 커요? 데시벨 재세요.
아니,
정복과 데시벨 재라.
소리 좀 해마다 낮춰라, 좀 더, 예? 소리 좀 해마다 좀 더 낮춰라.
내가 가는
선생님,
아니, 우리 입장도 좀, 그나마 좀,
선생님 입장이 뭔데? 데시벨 재세요. 법대로 하세요. 원칙대로.
그럼 뭐,
원칙대로 하세요. 원칙대로 하세요.
음악 틀지 마세요. 예? 좀 창피한 줄 알아야지 말이야.
당신이 뭔데?
음악 틀지 말라고.
당신이 뭔데?
당신이 뭔데 들어 이거.
시끄러워. 나는 집회 신청 다 해놓고 해.
손가락질 하지 말고.
시끄러워.
집회 신고 우리가 먼저 했어.
어야, 내가 먼저 했다. 내가 1순위다.
시끄럽다. 반말하지 말고.
물어봐라, 물어봐라. 니는 왜 반말하노?
이거 창피하게 뭐야 이게.
아이고, 니가 창피하다.
창피하다 진짜.
아이고, 창피하다. 좋은 집 빠는 게 창피하다. 25,000표 받고 여기 와 대하고 싶나?
왜 조원진 얘기 꺼내고 지랄이야? 음악 틀지 말라는데 조원진 얘기는 왜?
어야, 니, 자, 너가 좋은 집 빨들 아이가, 어?
아이씨.
여기 와서 왜 시비 거노, 어?
마이크 끄라고요! 마이크 하지 말라고!
앰프를 그러면 낮추세요.
동네 사람들
낮추세요.
자, 데시벨 재세요.
지금 너무 크잖아요.
자, 잠깐만요.
예?
일단 합시다.
예.
민우신고 할까요?
데시벨 재세요.
민우신고?
아, 왜 이렇게 일으키세요?
아, 데시벨, 뭐라 카노?
지금 이거 트는 걸로 계속 싸움이 일어나는데 저분들을 설득하려고 하면 앰프를 소리 낮춰야지 설득을 하는.
나 설득 안 해도 돼. 설득 안 해도
이게 경호지역에서 이게 무슨 짓이냐고.
너희들 하는 일 대통령 집 앞에서 이거 뭐 하는 짓이고?
네가 많은 짓이고. 이게 뭐야 이게.
참나?
네가 많은 짓이야.
니 참나?
너네 참나.
어?
빨리 동네 민원들이 존나 더러잖아 지금.
빨리
박근혜 대통령 위한다면 동네 사람들 피해를 주면 안 되잖아.
니 박근혜 대통령이 위한다고 가라.
아, 꺼져!
박근혜 대통령이 위한다고 니 꺼져라 꺼져라.
족가는 사람이만 꺼져!
어?
꺼져! 어디 동네 사람들
박근혜 대통령이 위한다면 가라 가라
국민 여러분,
쪽팔리게 씨발야!
가라.
박근혜
가지 마라.
빨리 빼라.
인사드립니다.
니 고소해줄게.
아! 쪽팔리게 씨발 거야!
국민 여러분께서 믿음과 신뢰로 저를 지켜주셨기에 제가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자, 저것들이요 우공당 것들입니다. 저래 뭉쳐다니면서요.
이제는 박근혜가 여러분을 지켜드리겠습니다.
손 대지 마라. 손 대지 마라.
국민 여러분의 행복이 곧
끄라고 씨발 거야!
자, 앰프 손 대는 것도 폭행이라더라.
저의 행복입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저 박근혜는 조국 대한민국과 국민 여러분을 위해 최선을 다해 뛰겠습니다.
경찰이 조사받고 왔다. 내가 개똥 같다니. 야, 자, 떨어지게 앰프 손만 대봐라.
우리 국민 모두가 꿈을 가질 수 있도록 여러분의 마음속에 꿈을 심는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끄라고요.
그 길에 국민 여러분께서 함께해 주십시오.
다 사람들이 싫어하잖아요. 일반 사람들도 다 싫어해요 이거.
다 좋아한다. 음악 좋아하는 사람 많다.
누가 좋아해? 누가 좋아해?
저분도 음악이 좋아서 왔다.
누가 좋아하지?
너는 좋아하지 마라. 너는 칼날에 서자. 이 노래 좋다. 칼날에 서자.
아니 우리는 노래를 안 해.
칼날에 서자.
우리는 여기 와서 노래를 안 해.
시끄럽다 가라.
빨리 꺼요 빨리.
나는 집회 신청을 음악 튼다고 해놨다. 가봐라. 자, 동지 여러분.
동지가 어디 있어?
우공다들 우공단요.
동지가 어디 있어? 니 혼자 동지인데.
동지가 뭐 하는 동지 알고나 동지 여러분.
지 혼자 동지야, 지 혼자.
그래, 많은 줄 알고 있다.
아, 도다리 왔어.
알고 있다.
도다리가 왔습니다. 도다리.
동지는 정당에 소속된 사람끼리 동지라 하는 거야.
예. 돈 안 받는 도다리, 썩었는 도다리 팝니다. 도다리.
당신 정당도 없잖아.
예, 알 뱉는, 알도 썩었습니다. 알 뱉는 도다리 팝니다. 남자인지 순놈인지 암놈인지 모르는 도다리 팝니다.
자, 동지 여러분, 자르세요.
도다리. 도다리 팝니다.
예, 동지 여러분, 자르세요.
도다리. 도다리 팝니다. 도다리. 썩은 도다리입니다. 썩은 도다리.
아니 지 혼자 동지래.
예, 눈가리가 몰렸어요.
아니 동지가 어딨어 동지가.
예, 도다리
니 동지 어디냐? 너 혼자 있는데 보니까.
좀 알고나 무시가 배워야지.
타면서 사람인지 짐승인지 모르는 그런 게 왔습니다.
니 알 필요 없다. 니 촬영하고 있다.
도다리가 왔어요.
야!
도다리.
꺼져라!
도다리가 왔습니다.
자, 우리 공화당이
도다리. 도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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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다리야. 어여, 도다리야, 도다리야.
꺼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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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라!
도다리, 도다리, 도다리.
꺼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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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라!
도다리가 왔어요.
꺼져라! 꺼져라!
도다리가.
꺼져라!
예, 도다리가 왔습니다.
꺼져라! 꺼져라!
도다리.
꺼져라! 꺼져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꺼져라!
아이고, 이뻐라.
꺼라! 꺼져라!
예.
아이고 남자들아!
도다리가 왔습니다.
아이고 고맙네. 아이고 고맙네.
도다리가.
많이 비싸라. 많이 비싸라. 꺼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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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씨발 윤무당 닮아가서 뭐 구다로 왔나? 꺼져라 씨.
해봐라. 하나도 그거 안 난다. 해봐라.
서로 얘기하지 얘기하지 마시고.
선생님, 이거 와가 저러는 건 가만히 놔놓고 내 말하는 거
가만히 놔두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도 우리도 말리고 있잖아요.
이거 와서 하는 거 보세요.
그렇게만 말씀하시면 우리도 그렇지, 우리도 그렇지.
뭔지도 모르고 동지 여러분, 동지.
우리도 지금 저 가서 저쪽에 가서 이야기하고 다.
어야, 네 동지 모르나 내 동지 모르는데. 동지가 니 뭔데?
정당에 가입한 사람끼리 동지를 하는 거야.
아이고 그래, 우리 정당에 가입하는 사람들 너는 국민의힘당 20년 책임당원이다. 와.
그런 거 좀 알고 동지 여러분.
그래 동지 여러분, 내랑 활동 같이 하는 동지 여러분 모르나 그것도.
어느 당인데 어느 당?
나 국민의힘당이다. 와, 책임당원이다. 와.
저 보이지?
62정부에 없나?
그러니까 그거
야, 너가 우공당에 국회의원 하나 있나?
대통령을 생각한다고.
아야, 너가 국회의원 하나 있나?
아유, 도다리, 도다리, 썩은 도다리가 왔어요.
그래갖고.
예, 썩은 도다리.
자, 동지 여러분,
냄새나는 도다리가 왔습니다.
자, 동지 여러분.
냄새나는 도다리.
이자가 지금요.
예, 냄새나가 죽겠어요. 아이고, 다 썩었습니다. 썩었어. 도다리가 왔습니다.
이자하고요.
도다리.
예, 이자하고.
도다리가 왔어요. 도다리. 예, 도다리가 왔습니다. 도다리, 도다리.
자, 일어나는
예, 윤석열이 도다리가 왔습니다. 윤석열이 도다리. 예, 문석열이 도다리가 왔어요. 도다리.
자, 동지 여러분, 요거는 내가 끄고요.
국힘당 빨고 있는 도다리가 왔습니다.
신고 좀 할게요.
여러분들.
아.
예, 도다리. 인간의